어느 지인분께서 이 마를 먹고 효과를 봤다고 또 어제 전화가 왔네. 그래가지고 마 캐러 왔는데 넝쿨이 이렇게 커요. 넝쿨이. 요거 자세히 보시면 이건 이거거든, 이거. 오늘 요거 캐가지고 내일 아침에 택배를 보내드려야 돼. 그 양반 이거 먹고 아마 좋아졌나 봐요. 그냥 기분이 좋아진 건지 하여튼간에 좋아졌다고 그래요. 아, 이야, 이게 색깔이 카메라가 하나지 않네. 아, 이건데, 자, 이, 이 흙이 황, 완전 황토흙이 이거 이렇게 차져요. 요거, 요거 흙, 요 냄새 맡아보면요, 흙 냄새가 무슨 또 과자 냄새 마냥 고소하고 좋아. 아, 흙 냄새 맡는 거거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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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냄새 맡으면은 엄청 좋아요. 흙 냄새. 피부도 좋아져, 이거. 옛날에 이거, 뭐, 이거로 흙, 흙, 황, 황토 마사지 알죠? 아이씨. 자, 여러분들, 이 산마를 산에 오시면 요런 거 눈여겨보시면 좋은데, 이 마는 이 싹대가 이렇게 커요. 위에, 위로 갈수록 더 크, 크면서 위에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잎새기가 막 옆으로 막 퍼지는데, 얘가 그 위로 넝쿨을 계속 뽑아 올리는 건 이 위에 이 나무들이 있어 가지고 이 햇빛을 못 보면, 못 보면 얘네들이 도태가 돼서 죽어요. 그리고 이 마는 줄기는 한겨울 되면 이렇게 똑똑 부러져 가지고 찾을 수가 없어요. 이게 엄청, 그래서 요거는 기술이 좀 필요해요. 봄에 캐, 봄에 싹 나올 때 캐도 되는데 지금이 약성도 좋죠. 그래서 요거 이제 여기, 여기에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말 요거를 캐가지고 또 영상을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거, 요거 영상을 요거. 자, 이, 이 마의 이 성질을 보면 마가 오래되면은 이렇게 한 뿌리가 하나는 죽어 죽고 이렇게 나오는데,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얘가 여기 아주 얼기설기 마넝쿨이 엄청 많은데 다, 다 잘라 먹어가지고 어디가 어디 있는지 아직 찾지 못하겠네. 막 줄기줄기 이렇게 마넝쿨입니다. 마넝쿨. 저 위에까지 쫙 올라갔잖아요. 좀 쉬었다가. 그래서 이런 거야? 어? 네. 얘가 왜 깊이 들어가냐면은 이게 성격이 묘한 놈이야, 이게가. 너무 깊이 들어가면 싫어하는데 얘는 완전 깊이 들어가네. 아씨, 이렇게 깊이 들어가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뭐. 끝을 보자는 거야, 뭐. 어. 좀 너무 길으니까. 자, 이게, 이게 좀 끊, 다, 하다 끊어져. 여기 한 동안 끊어주고, 어, 여기 삽이, 여기 삽이 이 안에 삽 한 길도 더 팠는데, 예, 이 끊어졌어요, 이게. 나 삽자루보다도 커요. 그거 끊어졌고, 얘, 얘가 제일 맛있는 데가, 근데 이거, 이거 일부러 끊은 거 영상 찍느라고. 이게 딱 분지르면 코마냥 나와요, 코마냥. 근데 요거 있죠, 요거 날로 드셔도 되는데, 요거 압력밥솥에 찌면은, 야, 진짜 솜사탕 같아요. 포실포실하게. 요거, 요거, 요거는 이제 묵은, 묵은 건데, 요거 도태된 거, 요거 도태된 거고, 나도 잘 몰라요. 이게 얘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해가 이거, 이거 도태가 된 거야. 그리고 얘는 엄청 깊이 들어갔네요. 엄청 깊이 들어갔어. 왜 이렇게 깊이 들어간 거야, 이거. 너무 깊으면 안 좋은데. 적당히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깊이 들어갔어요. 요거, 그, 제가 헷갈리는데, 물 좀 넣고, 이게 저 그릇짜리, 그릇 올려놓고 쪄요. 한 사십 분 쪄, 살살. 그러면 안에가 포실포실, 그 수미감자, 그 포실거리듯이 포실포실 그래. 자, 요거, 이거 이미 이거, 요거, 이거 예약된 겁니다. 뭐 자세히 말하자면은 만대항이라고 이 우리나라에서 이 항 중에 아주 항, 그 안면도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늘 원상복귀. 딱 원상복귀 해놓으면 이렇게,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이렇게. 늘 원상복귀. 야, 나 이렇게 큰 또 목이버섯 처음 봤네요. 야, 이게 엄청 맛있는 건데, 자연산 목이라고. 야, 이거 적골목에서 나온 거라 약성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야, 이거 목입니다, 목이. 적골목 나무에서 지금 이 나온 거네, 이거. 이거. 이거 따서 초고추장 찍어 먹으면 기가 막혀요.
야, 잘 말랐는데 이 나무, 야, 이것도 엄청 크대. 요거 엄청 커요 또. 야, 얘는 원래 묵은 싹대, 아, 묵은 싹대 이것도 있구나. 요거 요거 묵은 거. 이게 삽자로 이만큼 들어가는 거. 자, 오늘 뽑아 올릴게. 요거는 아주 양호한 건데, 자, 뽑아 올립니다. 자, 뽑아 올려요. 이 당금 점은 아, 끝내주겠다. 이게 일 년에 요거 크나, 요거. 요거 묵은 싹대고. 자, 요것도 인증샷 해야 되겠죠? 어, 지가 당진에서 육십오 년 살았는데, 이 당진은 여기, 여기까지 바닷물 들어왔었어, 여기까지. 내가 옛날에 해병대 출신은 아니고, 여기 해안 삼 대대라고, 해안 삼 대대 방위 출신이거든요. 제가 방위 출신, 부러졌네. 방위 출신인데, 당진에는 이렇게 이, 이, 이 좋은 약초가 많아요. 보물창고. 이 당진의 보물창고. 오늘 이 영상 오천 명 구독자 넘어가면 제가 한턱 쏠 테니까, 오천 명, 아, 오천 분 조회수가 넘어가면, 오천 분의 조회수가 넘어가면 제대로 한번 쏠게요. 요런 거 하나씩 딱딱 보여드릴게요. 순서대로. 자, 그리고 우리 아버님도 요거 영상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얼굴도 좀 미남 얼굴이니까. 자, 받아보시죠. 아, <laughs> 아, 너무 오래 길게 하는 것 같아. 자, 합니다. 야, 이또 엄청 커요. 어, 야, 이거 봐, 이거 봐. 아, 얘가 또, 야, 요거, 야, 살기 위해서 그냥 막 젖까지 다 친 거 봐. 요거, 요거 봐. 이거 얼마나 예쁘고요, 요거, 요거. 자, 아, 그때 제가, 아이고, 뚝 부러졌네. 이게 먹기 좀 말라야 될 것 같아. 자, 이것도 엄청 큽니다. 대물이에요. 대물. 됐습니다. 네. 마는 엄청 큰데 힘들어요, 캐기가. 음. 이거 삽자로만 해, 삽자로 손바닥. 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넣었습니다. 야, 이 내두가 이렇게, 내두가, 이 싹대 내두가 보면은 여기 지금 한 네다섯 개 있는 거 보니까 팔꿈치 삽자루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아니, 땅이 완전 찰흙이다 보니까 딱딱하네요, 얘는. 야, 뒤집어 봐요, 뭐. 야, 흙이 막 완전히 그냥 무슨 조총 마냥 단단해가지고. 이야, 이거, 이거, 이 약이 얼마나 약성이 좋겠어요, 이러면은. 내두가 뭐 엄지손가락만 해.
어, 진, 진.
예. 예. 자, 인증샷 한번 합시다. 자, 들어보시고, 어, 아주, 예, 좋습니다. 뒤로도 한번 돌려보시고, 예, 예. 아주 좋습니다. 야, 이거 작년, 이거 언제 거예요, 이거. 야. 자, 고맙습니다. 예, 예, 예.